이르면 이천이십사 년부터 형사사법 절차에서 전자소송이 도입돼 방어권 보장 강화 및 형사사법 전반의 효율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구월 이십팔일 형사사법 절차에서 전자문서 사용을 규정하는 형사사법 절차에서의 전자문서 이용 등에 관한 법률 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제정안은 종이문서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형사사법 절차를 전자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형사소송을 제외한 민사행정 분야의 소송에는 이미 전자소송이 도입돼 민사 본안사건의 경우 지난해 구십 퍼센트가 전자소송으로 접수되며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형사사법 절차는 종이 문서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기록 열람 복사의 불편이 많아 피고인의 방어권 보장에도 취약합니다. 이에 법무부는 시대의 흐름에 맞게 형사사법 절차 완전 전자화를 추진해왔습니다. 제정안에 따르면 앞으로 경찰과 검찰, 법원 등 형사사법기관은 원칙적으로 전자서명을 이용한 전자문서를 사용해야 하고 기관 간에도 전자문서를 주고받아야 합니다. 또한 피의자와 피고인, 고소인, 고발인, 변호인 등은 형사사법 업무처리기관에 제출할 서류 또는 도면, 사진, 음성, 영상 자료 등을 전산정보 처리 시스템을 통해 전자문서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형사재판에서 문자, 음악기 기호, 도면, 사진에 대한 증거조사 방식과 관련해 전자문서를 모니터와 스크린을 통해 열람하는 방법으로 할 수 있도록 하며 음성이나 영상정보에 대한 증거조사도 전자문서의 음성을 청취하거나 영상을 재생하는 방법으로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형사사법 업무 처리기관 소속 공무원은 전자문서로 작성하는 것이 현저히 곤란하거나 적합하지 아니한 경우 등을 제외하고는 원칙적으로 형사사법 업무와 관련된 문서를 전자문서로 작성해야 합니다. 또한 형사사법 업무 처리기관 공무원은 전자적 송달 통지에 동의한 사용자에게 송달 또는 통지를 전산정보 처리 시스템을 통해 전자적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사건 관계인은 전자문서를 원하지 않는 경우 종이문서를 제출할 수 있으며 이 경우 종이문서는 각 기관에서 스캔해 전자화해야 합니다. 법무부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도입을 목표로 최신 아이티 기술을 적용한 차세대 형사사법 정보 시스템 구축 사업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차세대 시스템에는 모든 사건 진행 내역이 저장되고 원격화상 조사와 모바일 기반의 현장 조사도 가능하며 온라인 민원 서비스도 확대될 예정입니다. 법무부 측은 형사사법 절차의 전자화를 실현함으로써 형사사건의 투명성과 신속성이 증진되고 기록 열람 복사의 편의성이 증대돼 피의자 및 피고인의 방어권이 충실히 보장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종이문서와 동등한 효력을 가진 전자문서는 이르면 이천이십사 년부터 형사사법 절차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형사재판도 전자소송이 가능해집니다.